자라. 그래. 아이씨. 아이, 김구택 씨.
우리는 오렌지 태양 아래
그러니까 뭔 노랜데?
그림자 없이 함께 춤을 춰.
그니까 뭔데?
노래 잘 부른다.
아, 아이유 노래구나. 다신 부르지 마라.
야, 추천 좀 해봐. 뭐 할까?
Who are you, man?
올리는 거래. 몰라도 돼, 이 새끼야.
추천 좀 해봐. 뭐 할까?
아, 알아서 하쇼.
빨리 pick해주길 바래요. 빨리 pick해주세요. Bro, bro.
바이퍼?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bro? Oh my.
아, 오랜만에 김구택 유튜브였는데.
팟지 오지게 하네.
아, 김구택 저 새끼 희귀동물이란 말이야. 아, 저 새끼는 만나면 그냥 각인데 저 새끼 진짜 희귀동물이란 말이에요. 있냐? 아, 갔네.
없어졌다.
씨. 아, 저 새끼 희귀동물인데 내 유튜브 각이.
안 나타나다 100번에 한 번씩 나타나는 희귀종이야?
저 새끼 희귀종임. <laughs> 아니, 페널트 몸이 아니라 니 희귀종 맞잖아. 아, 내 유튜브 돌려내! 왜 다치해? 왜 승리 부적 같은 느낌은 전혀 아니고, 사실 저 새끼랑 만나면 승리 부적이 아니라 오히려 패배, 패배. 그냥 이제 좀 그냥 유튜브 그냥 저 새끼. 아, 한 번씩 만나면. 적팀임? 아, 왜 적팀으로 갔어? 아, 진짜 저 소바 저 개코 이상한 개 프로필 저거 딱 그냥 구택임 그냥. Hello. 야, 니 ping.
응.
Ping 고쳐 ping.
Hello.
도쿄야 여기.
Hello.
Control mat, control mat. 야 이 새끼야, 대가리 받고 뭐해? 빨리 와, 빨리 들어와, 빨리. 야야, trap 깨졌다. 아니 상민아, 진짜 대가리 받고 그만 있어라 진짜로.
그러니까
튕김.
상민아, 야 빨리 빨리 와. 니 대가리 받고 뭐하노? Trap도 깨졌단 말이야.
Okay,
오, 오케이. 아, 다행이다. Two mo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맞게 맞게 맞게. Let's let's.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alf half. 아, 제발 제발. Nice.
어.
아, 개트롤 구상민. 아, 신고하겠음. 텍스처님 게임할 때 노래 듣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안 듣는 게 좋을까요? 진짜 이거는 무슨 질문이냐? 사람아, 에? 그거는 본인 그거죠. 어? 뭐야? Nice. 아, 또 peek해. 아, 까비! 와, 이게 머리가 안 맞았네. 어, 오케이. 알았어. 어? 우리 소바가 막 다 잡는데?
뭐.
어, 우리 소바가 막 다 잡는데?
유메 클리어.
Nice, one mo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어, 뭐야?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쓱.
엘링.
뭐라? 어, nice.
꺼져.
하하하!
폭탄 로봇 출동.
쇽?
처치 완료.
바짝 뜨든가? 하! 참! 하!
Omen تعرف
참나.
폭탄 받아.
아, 맞짱 뜨든가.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걔 누구 없어? 어, 둘 다 저기 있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Nice team, nice team! 앞으로 텍스처님 방송 재밌게 보면서 게임할 때 노래 안 듣겠습니다. 그러면 노래는 안 듣고 내 방송은 소리는 틀겠다는 건가? 그냥 게임에만 집중하세요.
저 오면은 내 차지야.
좋은 하루 되세요.
Main Sova dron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main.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샥샥!
무결점 플레이.
Nice team!
화살은 언제나 활시.
잠깐만. 아니, 적당히, 적당히 해. 오케이, 오케이.
투맨.
어? 죽으라는 뜻은 아니다. 아니, 적당히 해! 아니, 진짜 적당히 하세요! 여보세요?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이리 와, 다리 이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왜 난 머리 터짐?
너무 아프게 맞았는데?
응.
얼마나
No, no, no smoke.
드론, 드론! 야, 이 새끼야!
드론.
바탕화면 찍혔어! 바탕화면 찍혔어! 바탕화면! 바탕화면 찍혔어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campus.
잘못 눌렀어!
A.
Nice!
미안하다 형.
아니, 야, 근데 어떻게 잡았다, 그래도? 근데 막혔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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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와, 진짜 이건 못 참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쯤에서 B main 한번.
Push. You go push.
어떤데? 하하하.
Together, together.
뭐야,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큐! 뻥!
무결점 플레이. 여기 총.
<laughs> 점프 잘 뛰네. 어? 점프 잘 뛰어. 하하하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슉!
파이팅이야.
슉!
<laughs>
하하하하!
소반나 개거.
오케이, go go go.
시야 확보 중. 조심해. 이 형 오늘도 돈다리네.
하하하!
정확하지.
뭔 소리야? 아, 1,000원 감사합니다.
재장전 중. 재장전 중.
Sorry.
One city, one city.
투.
쫄? 쫄? 하하하하!
개거.
뭐 하시나?
컴뱃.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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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뭐라고?
콩가 콩가.
사이트. 사이트 앤 링크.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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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Okay.
어머, 라이트.
앵링크 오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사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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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트. 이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짜잔!
공격팀 승리.
까리!
그래, 이거지. 다들 수고 많았다고.
슉! 뿅!
수류탄!
딱딱따따따 따따.